어디 계신가요? 손현봉 세일즈 마스터님, 회사 소개.
네, 반갑습니다. 저는 버지니아에서 정말 애터미를 정말 재밌고 정말 이 성공을 해보겠다라고 굳게 다짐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 세일즈 마스터 손현봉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그 첫 순서로 회사 소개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한번 회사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 하고 있는 비즈니스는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인데요. 정말 네트워크 마케팅은 그 우리가 성공을 하기 위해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그 우리 사업자들에게는 회사가 어떤 회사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사를 정말 네트워크 마케팅 할 만한 회사인지를 봐야 되는데 그 회사를 판단하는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그 부분을 중심으로 회사 설명을 좀 하고자 합니다. 저는 <clears throat> 회사가 가장 중요한 것이 그 경영자의 마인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이 네트워크 마케팅 하는 것뿐만 아니고 회사를 취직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그 회사를 분석하고 판단할 때도 경영자가 어떤 사람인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네트워크 마케팅 하면서 우리의 팀 리더가 누구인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리더가 이 조직의 70% 이상을 차지한다고 저는 늘 생각을 하고요. 이 리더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조직이 죽고 살고 이렇게 합니다. 국가도 마찬가지고 어느 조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경영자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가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 비즈니스가 이 시대에 맞는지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시대에 맞지 않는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 얼마 가지 못해서 그 회사가 없어지는 경우들을 저희가 많이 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핸드폰, 우리 노키아, 몇 년 전만 해도 정말 핸드폰을 전 세계를 다 주름 잡았던 노키아가 시대를 잘못 읽어서 그 스마트폰을 만들지 못하는 바람에 지금 노키아가 다 없어졌죠. 그런 것처럼 이 비즈니스가 시대에 맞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는 그 회사가 성장 가능한 비즈니스를 하는 회사인지 우리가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네트워크 마케팅 하는 분들인데요. 보면은 어느 회사는 가면서 시간이 가면서 이 수당 체계를 이렇게 자주 바꾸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수당 체계가 변하지 않고 정말 그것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수당 체계를 가지고 있는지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성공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시스템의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조직은 시스템이 없으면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시스템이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비즈니스에서도 그 시스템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5가지 기준을 가지고 저희 회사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애터미 회사의 개요입니다. 설립은 2000년 6월 1일 설립을 했고요. 창업자는 우리 박한길 회장님이시고 우리 업종은 유통입니다. 그리고 현재 2019년 기준으로 글로벌 매출액이 1조 5천억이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회원수가 약 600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임직원 수가 약 300명 정도. 그 다음에 글로벌 법인이 한국 포함해서 14개국에 지금 법인이 있고요. 주요 상품은 헬스케어, 그 다음에 뷰티 케어, 식품, 리빙 여러 분야의 제품을 우리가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애터미는 콜마 B&H에서 개발하고 생산한 제품을 전 세계에 판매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 콜마 B&H는 콜마 코리아와 한국의 원자력 연구소가 조인해서 만든 그런 연구기업입니다. 그래서 그 연구기업에서 제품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또 애터미는 그것을 전 세계에 유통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애터미는 한마디로 어떤 비즈니스를 하냐 하면 글로벌 온라인 쇼핑몰 플랫폼 비즈니스를 한다고 이렇게 한마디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그 경영자 마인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경영자 마인드는 우리가 가정에서 그 가정의 가풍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것이 우리가 가훈을 통해서 그 가족 가풍을 알 수가 있는데, 저희 애터미 비즈니스도 마찬가지로 이 사훈을 보게 되면 우리 경영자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를 잘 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훈 첫 번째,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입니다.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은 회사를 위해서 사람을 이용하지 않고 우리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회사를 운영한다고 하는 그런 내용을 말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생각을 경영한다. 생각을 경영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에 따라서 모든 것이 결정되기 때문에 생각이 굉장히 중요하죠. 생각에 따라서 우리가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하는데 그 생각을 경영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세 번째로 믿음에 굳게 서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이라고 이렇게 우리 회장님 말씀을 하셨고요. 보이지 않는 성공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성공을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굳게 믿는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겸손히 섬긴다. 우리가 그 역사적으로 보면 그 성공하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는데 성공의 첫 번째 원칙은 뭐냐면 대중을 섬기고 봉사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 특히 그 대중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이 우리 성공의 첫 번째 원칙인데 그것을 하되 겸손히 한다라고 했습니다. 겸손히 하는 것은 우리가 낮아지는 만큼 이렇게 높아진다. 저희가 그 많은 회사의 사훈을 봤지만 정말 애터미의 이 사훈은 정말 우리 그 경영자의 마인드를 정말 알 수 있고 얼마나 그 정말 대단한 그 마인드를 가지고 우리 비즈니스를 하는지를 한마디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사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회사의 사훈은 사람 중심의 기업을 한다라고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그 고객에 대해서 어떤 그 전략을 가지고 있는가, 어떤 정책을 가지고 있는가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애터미는 고객 만족 보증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입장에서 고객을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 회사의 반품률은 0.19% 정도의 그 반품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애터미는 소비자 중심 경영 인증을 공정거래위원회와 한국소비자원으로부터 받게 됐습니다. 이것은 정말 다단계 업체에서는 최초로 이 CCM이라는 인증을 받게 된 것입니다.
또 하나의 그 우리 회사의 문화는 동반 성장의 문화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동반 성장의 문화라고 하는 것은 고객과 그 다음에 협력사, 또 지역사회, 또 함께 일하는 임직원 모두가 정말 어느 한쪽이 손해보는 것이 아니고 모두가 윈윈하는 그런 관계를 가지고 회사를 운영한다고 하는 그런 그 마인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애터미의 궁극적인 목표는 원칙을 지키는 회사가 되는 것이고 또 글로벌로 뻗어나가서 성장하는 회사가 되는 것이고 더욱이 애터미의 고객의 성공을 정말로 원하는 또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애터미 회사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볼 때 정말 우리 그 애터미의 경영진 또 우리 그 창업자가 정말 대단한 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분이다. 정말로 이런 분들을 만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정말 믿음직한 회사라고 이렇게 제가 믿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사업의 시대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글로벌 온라인 쇼핑몰 플랫폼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라인 쇼핑몰에 대한 그 트렌드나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그 전 세계적으로 전자상거래의 그 거래액은 매년 보시다시피 전 세계의 그 온라인 거래하는 그 금액은 지금 보면 표에 보면 2014년부터 2018년까지 나와 있는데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온라인 쇼핑몰 그 소매 매출과 구매자의 그 변화 추이를 보게 되면 2015년도에 온라인 소비자 매출이 338 billion이었었는데요. 2020년도 올해에는 530 billion입니다. 엄청난 숫자로 온라인 쇼핑몰의 매출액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서 그 구매자들이 2015년도에는 1억 8,500만 명 정도가 온라인을 통해서 물건을 구매를 했지만 현재 2020년도에는 2천만 명, 2,600만, 2억 600만 명 정도가 온라인을 통해서 구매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한국의 경우를 보게 되면 한국에도 2015년도에 그 온라인 매출이 364억 4억 불이었는데 2019년도에는 840억 불로 이렇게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의 그 유통에 있어서 시장 점유율은 2015년도에 15.7% 정도의 시장 점유율이었었는데 2019년도에는 28%의 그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프라인의 70%, 온라인에서 약 30% 정도의 매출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인데 이것은 앞으로는 계속 늘어날 거라고 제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전 세계 온라인 매출의 추이를 보게 되면 2013년도에 1조 3,300억 1조 3,300억 달러 정도의 매출이었지만 2000년도에는 4조 달러, 4조 1천억 달러 정도의 매출이 일어나고 앞으로 2021년에는 거의 5조 달러 정도의 그 매출이 온라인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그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이제 언택트 사회가 됐죠. 그래서 앞으로 온라인을 통한 그 거래가 더욱더 활성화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은 이제 앞으로 재택근무하는 비율이 많아질 거고요. 제가 듣기로도 이제 그 워싱턴 DC에 있는 공무원들은 내년부터 거의 60, 70%가 영구 재택근무로 바꾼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재택근무자가 늘어날 것이고, 그 다음에 학생들도 이제는 온라인 강의가 이제 일반화될 것이고요. 이제 소비자들은 더더욱이나 언택 사회이기 때문에 온라인을 통해서 물건을 구매하는 것이 이제 엄청 늘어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상황은 오프라인의 매출이 다 급감했다는 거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온라인 유통이 정말 그 다른 업종은 다 그 매출이 급감하고 있지만은 온라인 유통은 오히려 거꾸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 같은 것들이 급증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 그 비즈니스가 아까 말씀드린 온라인 쇼핑몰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정말 앞으로의 시대와 우리가 하는 비즈니스가 정말 시대적으로 맞는다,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것이 시대적으로 맞는데 그러면 앞으로의 사업의 성장성은 어떻겠는가? 애터미의 그 사업의 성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업이 성장을 하려면 일단은 제품이 좋아야 되죠. 그래서 우리 애터미에서는 대중명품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명품 전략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절대 품질이라고 하는 것은 동일한 가격일 때 어떤 기업도 품질을 따라올 수 없는 수준의 품질을 유지하겠다는 것이고, 절대 가격이라고 하는 것은 동일한 품질인 경우에는 어느 기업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수준의 가격을 유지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애터미에서 제품에 대한 이제 철학이고요. 그래서 그 대중명품의 전략에 의해서 태어난 것이 우리 헤모힘 첫 번째 헤모힘입니다. 이 헤모힘은 2015년부터 2019년까지 네트워크 마케팅에 하는 제품 중에 단일 품목으로 연속 5년 동안 1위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라고 하는 것은 2020년 6월 현재 한국에서 누적 판매량이 870만 개 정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더군다나 2020년도에는 25주차에 IR52 그 장영실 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누리게 됐습니다. 어마어마한 제품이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애터미 칫솔은 1초에 하나 정도 팔릴 수 있다. 이 팔리는 제품이다. 매년에 2천만 개 정도가 팔린다라고 하는 굉장히 좋은 이렇게 그 제품들이 있고요. 그 대중명품 전략 그 좋은 제품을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정말 반품률이 거의 없는 이런 아주 놀라운 그 제품들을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이기 때문에 비즈니스는 앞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 또 이 매출을 늘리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또 다른 그 GS 전략이 있습니다. 글로벌 유통 전략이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전 세계 어디서든지 정말 좋은 제품이 있다면 그것을 우리 애터미에서 갖다가 판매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전 세계에 유명하고 좋은 제품을 우리가 팔아서 정말 회사를 성장시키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것이 우리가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과거에 11년 동안의 성장을 보면 우리가 얼마큼 성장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2009년도에 250억의 매출을 했었는데요. 11년 후에 2019년도 기준으로 1조 5천억의 매출을 이뤘습니다. 11년 만에 약 60배의 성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그 회원을 보게 되면 2009년 처음 시작할 때에는 5만 8천 명의 회원으로 시작했지만 지금 2019년도 말에 기준으로 전 세계에 약 600만 명의 회원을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그 회사로 이렇게 발돋움하게 됐습니다.
조그만 소리 줄여줘요, 거기. 소리 조금만 줄여줘요. 나 이거 못할
자, 그러면 우리가 그 해외 지금 수출이 지금 해외 수출도 굉장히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요. 지금 표에 보시는 거는 2014년부터 2019년까지 그 1조 5천억에 이르는 데 이른 중에서 해외의 매출 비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2014년도에 약 7.8%의 매출이 해외에서 일어났는데 2019년도에는 28%의 매출이 해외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2011년부터 그 수출의 탑을 이렇게 쭉 받았는데 2019년에는 드디어 1억 불 수출탑을 저희가 받게 됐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를 하는 거냐면 앞으로 해외를 통해서 우리 애터미의 회사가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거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애터미는 그 해외의 14국에 지금 진출해 있고 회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600만 명, 그다음 글로벌 600만 명의 회원, 그 다음에 해외에 240만 명 정도의 그 회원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계속 매년 해외의 새로운 법인들을 이렇게 진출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도에 지금 차이나와 인도가 오픈이 됐고요. 그 다음에 콜롬비아, 홍콩, 베트남이 이제 오픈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2021년도에는 터키, 뉴질랜드, 영국, 뭐 카자흐스탄, 뭐 독일, 2022년도 브라질, 이탈리아, 페루, 프랑스, 뭐 이렇게 지금 각 나라들이 오픈할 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한국에서 그 네트워크 마케팅 그 매출에 대한 그 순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 저희가 2019년 5월 30일 현재 기준으로 한국에서의 매출만을 보면 그 지금 60년 이상 된 암웨이 회사를 다음에 우리 애터미가 11년 만에 이렇게 한국에서 2위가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한국 암웨이는 1조 2799억 9억 원의 매출이 있지만 저희는 이제 1조 800억의 매출입니다. 불과 이제 2, 3천만 억, 2, 3천억 정도의 매출의 차이를 보이고 있을 만큼 저희 회사가 이렇게 짧은 시간에 괄목한 성장을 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 세계의 다이렉트 마케팅 회사들의 그 순위를 보게 되면 <clears throat> 1등이 보시는 것처럼 2019년도, 2020년도 1위가 암웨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암웨이의 전 세계 매출이 8.40 billion 달러죠. 근데 그 암웨이는 지금 진출해 있는 나라가 100회사에, 100나라에 지금 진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애터미를 보시면은 애터미는 14개국에 진출해 있으면서 2019년도에 22에서 11위로 아주 9위를 9단계나 이렇게 뛰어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출이 전 세계적으로 1.3 billion 달러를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정말 애터미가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지금 성장세가 빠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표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의 그 애터미는 정말 그 암웨이가 100개국이라는 회사를 100개국이라는 나라에 진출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는 이제 아직 15개국 정도뿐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암웨이가 비교해도 지금 앞으로 85%의 성장의 가능성이 있다. 850%죠. 그렇게 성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정말 애터미의 그 미래는 정말 무궁무진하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비즈니스를 막 시작하신 분이나 아직도 직급이 얕아서 갈 길이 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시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굉장히 좋은 때에 우리가 비즈니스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제품을 또 봐도 제품도 이제 우리가 한국에 400개, 미국에 100개 정도의 제품을 가지고 이 정도 매출을 이뤘습니다. 앞으로 제품 수가 더 많아지면 또 성장 가능성도 또 어마어마하게 많아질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수당 체계를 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좋은 회사, 전망 있고 시대에 맞는 그 회사 할지라도 그 회사로부터 제가 받을 수 있는 베네핏이 정말 좋아야 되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그 수당 체계가 중요하고 또 변하지 않는 수당 체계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누구나 사업을 쉽게 할 수 있는 수당 체계가 돼야 되고 또 이렇게 균형 잡힌 분배가 이루어지는 그 수당 체계라고 한다면 정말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 다 같이 성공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애터미의 보상 플랜을 좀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애터미의 보상 플랜의 특징은 첫째, 가입비와 유지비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사업을 쉽게 할 수 있다. 그리고 바이너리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죠. 이해하기 쉽고, 그리고 무한단계, 무한누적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또 네 번째는 global one marketing. 이게 미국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한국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어디에서 가입을 하든지 전 세계 우리 애터미가 나와 있는 15개국을 상대로 해서 비즈니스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마어마한 그 기회라고 저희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수당의 한 상한선을 정해둬서 정말 그 일부의 몇 사람만 성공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이 애터미 비즈니스의 비전을 보고 열심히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성공할 수 있도록 수당 체계를 이렇게 상한선을 둬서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애터미의 보상 플랜은 네 가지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후원 수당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직급을 이루는 직급 수당. 그 다음에 직급에 따라서 우리가 승급할 때마다 주는 승급 프로모션, 그 다음에 교육 수당, 이렇게 네 가지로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그 회사, 우리가 이 비즈니스 성공하기 위해서 시스템이 정말 성공적인 시스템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성공적인 시스템이 되기 위해서는 이 시스템을 우리 그 사업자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회사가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근데 애터미는 이 시스템을 회사가 가지고 있고 전 세계 어디서든지 동일한 시스템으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도록 아주 저희들한테 시스템까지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을 보게 되면 이제 각 센터에 센터 미팅이 있고요. 그 다음에 one day 세미나가 있고, Success Academy가 있고, 글로벌 세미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회원들 간에 경쟁하지 않고 회원들 간에 제심합력해서 성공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회사가 제공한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그 굉장한 사업자들에게 굉장한 그 베네핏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보면은 2019년도 기준으로 볼 때 해외 14개 법인에서 238개 지역에 총 3,818회의 세미나를 이렇게 가졌습니다. 어마어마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정말 그 좋은 그 경영자, 또 시대에 맞는 비즈니스, 또 성장 가능성 있는 비즈니스, 그리고 좋은 보상 플랜, 또 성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우리 회사가 다 이렇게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는 우리가 우리 자신들만 준비가 되면 성공은 곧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 애터미 회사를 이렇게 좋은 회사를 만나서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게 된 것은 정말 운이 좋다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회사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애터미는 여러분의 성공시킬 모든 준비가 다 갖춰진 회사입니다. 성공은 꿈꾸는 자일 것이고 결단하는 자일 것입니다. 손현봉 세일즈 마스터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